어린이들도 재미있게 듣는 제일 쉬운 삼국지. 오호 황제를 폐위시킨 동탁. 동탁은 황제와 진류왕을 호위해 도성으로 돌아오고 난 후 틈만 나면 자신의 공을 내세웠어요. 그리고 온갖 거드름을 피우며 황실의 관원들을 함부로 대했죠. 심지어 황제 앞에서도 칼을 차고 무릎을 꿇지 않고 무례하게 행동했어요. 주변의 신하들은 동탁의 대군이 무서워서 아무 말도 못했어요. 황제도 참 불쌍하지요. 열네 살 어린 나이에 황제의 자리에 올라 외삼촌인 대장군 하진에게 이용당하다가 그 다음에는 엄마인 태황후와 십상시들에게 휘둘리다가 이제야 좀 제대로 나라를 다스리나 했는데 기보다 더한 동탁이 나타나 버렸지 뭐예요? 어느 날 동탁은 중신들을 집으로 모아 잔치를 열며 이야기를 하였어요. 이는 그냥 잔치가 아니라 동탁의 책사인 이유의 계책이었어요. 지금의 황제는 유약하기 짝이 없수. 황제의 동생인 진류왕이 더 영리하시고 기품을 가지고 계시니 진류왕이 황제가 되는 것이 마땅하오. 자, 반대하는 자는 지금 이야기해 보시오. 대놓고 모반을 꾀하는 이야기였지만 모두 무서워서 숨어만 있었지요. 그때 정원이라는 신하가 외쳤어요. 지금의 황제께서는 선제의 큰 아들이시오. 무엇을 근거로 황제를 폐위시킨단 말이오? 나는 반대하오. 동탁은 이유의 계책대로 이 자리에서 반대하는 신하들을 모두 해치울 생각이었어요. 하지만 책사 이유는 계획을 변경하여 동탁을 말렸어요. 바로 정원 뒤에서 무서운 눈을 하고 방천화극을 들고 있는 여포라는 장수 때문이었어요. 여포는 정원의 양아들로 후세의 삼국지 시대 전체에서 가장 무력이 뛰어났다고 평가받는 무장이었어요. 그런 장수가 노려보고 있으니 주변을 살피던 책사 이유가 위험함을 직감적으로 느낀 것이었죠. 다음날 동탁에게 또 다른 책사인 이숙이 여포를 꾀어낼 계책을 알렸어요. 그자는 정원의 양아들인 이름은 여포, 자는 봉선이라고 합니다. 저는 오래전부터 그와 아는 사이입니다. 그가 있으면 절대로 정원을 꺾을 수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금은 보화와 적토마만 안겨준다면 제가 여포를 설득할 수 있습니다. 이숙은 동탁의 명을 받고 여포를 찾아가 적토마를 선물하고는 동탁의 편이 되도록 설득했어요. 정원은 너무하는군. 자네 같은 장수를 겨우 이런 대우를 한단 말인가? 이숙의 꼬드김에 넘어간 여포는 결국 정원을 죽이고 동탁의 편이 되었어요. 자네 같은 장수가 나에게 오다니 하늘이 나를 돕는구나. 동탁은 여포를 얻고 더욱 기고만장해져서 황제조차 허수아비로 보일 지경이었어요. 동탁은 신하들을 불러 모아 이야기했어요. 지금의 황제는 무능하고 유약하여 천하를 다스릴 재목이 못되오. 그런 이유로 소제를 폐하고 진류왕을 황제로 모실까오. 동탁을 막기 위해 유비의 스승인 노식이 반대하고 나섰어요.
아무런 잘못이 없는 황제를 폐위시킬 수는 없소. 게다가 황제를 폐위시킨 동탁을 누가 따르겠소? 동탁은 노식의 이야기를 듣고 검을 빼들고는 노식을 죽이려 했어요. 그때 십상시들을 무찌른 원소도 일어나 노식을 도왔어요. 자꾸 황제 폐위를 논하는 의도가 무엇이요? 원소도 칼을 빼들어 동탁과 대치하게 되었어요. 결국 머리 끝까지 화가 난 원소는 모든 관직을 내려놓고 고향인 기주 땅으로 돌아가 버렸어요. 이제 더 이상 동탁에게 반대하는 신하는 남아있지 않았답니다. 동탁은 곧바로 황제인 소제를 폐위시키고 진류왕을 황제에 앉혔어요. 이 진류왕이 한나라의 마지막 황제인 헌제입니다. 이후 동탁은 국가의 모든 일들을 자기 마음대로 처리했어요. 헌제에게 알리지도 않고요. 동탁은 스스로 가장 높은 직책인 상국에 봉했어요. 동탁의 횡포가 하늘 끝에 닿을 듯 했어요. 황제에게 충성하는 신하들도 있었어요. 왕윤도 그중 한 사람이었죠. 왕윤은 조조에게 보검을 내어주며 동탁을 암살할 계획을 세웠어요. 조조는 최근 근위 기병의 우두머리인 교위 직책을 받은 인물로 그동안 여포의 마음에 들기 위해 굽실거리며 기회를 엿보고 있었죠. 삼국지의 가장 중요한 인물 중 하나인 조조가 지금부터 등장합니다. 조조의 이야기도 주목해주세요. 조조는 가슴속에 보검을 숨긴 채 동탁을 찾아갔어요. 누워서 쉬고 있던 동탁에게 조조는 말이 늙어서 늦게 왔다며 불평을 했어요. 이에 동탁은 여포에게 이야기했어요. 여포야, 며칠 전에 서량에서 보내온 좋은 말 한 필 골라서 조조에게 주거라. 여포가 말을 가지러 나가고 방 안에는 동탁과 조조만 남게 되었어요. 게다가 동탁은 살짝 잠이 들어 동탁을 암살할 기회는 지금밖에 없었죠. 잠이 든 동탁에게 조조가 다가갔어요. 가슴속에 품은 보검을 손에 꼭 잡은 채로 말이에요. 조조가 조심스럽게 칼을 빼든 그때 동탁이 잠에서 깨 칼을 들고 있는 조조를 보게 되었어요. 이놈, 조조야, 이게 무슨 짓이냐? 조조는 아무렇지도 않게 태연하게 말했어요. 제가 최근 좋은 보검을 얻어 상국에 바치고자 가지고 왔습니다. 계획에 실패한 조조는 임기응변으로 위기를 모면하고 여포가 가지고 온 말을 타고 아버지가 있는 진류로 도망쳤어요. 뒤늦게 조조가 자신을 암살하려고 했다는 것을 눈치챈 동탁이 조조를 쫓았지만 이미 멀리 도망간 후였죠. 이후 조조는 진류 땅에서 뜻이 있는 인재들을 모았어요. 그리고 곧 상당한 세력의 군대를 일으켰어요. 여기서 그치지 않고 조조는 동탁을 치고 한왕실을 일으켜 세우라는 황제의 편지를 가짜로 만들어 각지의 장수들에게 보냈어요. 황제의 편지를 받은 장수들은 곧바로 군사를 이끌고 조조가 있는 진류에 모였답니다. 동탁에게 화가 나 관직까지 버렸던 원소도 편지를 받고 크게 기뻐하여 군사 삼만 명을 이끌고 진류의 조조에게 합류했답니다. 다음 이야기. 조조의 편지로 반동탁군이 모이고 있는 이때 안의현을 떠난 유비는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관우의 낭만이 폭발하는 다음 이야기를 기대해주세요.